소속한 공무원.
대통령실은 그거에 따라서 비서실은 거기에 따라서 설치된 행정기관이죠.
네, 맞습니다.
예, 행정기관에서
하지만 대통령은 여기에 정부 조직법에 의해서 설치된 건 아닙니다.
그 기관에서 대통령의 언행과 관련해서 지금 허위 발표를 하고 언론사에 대해서 압박을 하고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국군의 날 행사장에서 대통령이 제대로 된 의전 절차를 숙지하지 못해서 여기저기 방황하시는 모습, 이런 것들은 명백하게 대통령을 지금 잘 못 모시고 있고 과거 정부에서 볼 수 없는 현상입니다. 이런 것들은 직무감찰 대상에 해당이 되는 걸로 보이거든요.
대통령실은 뭐 기본적으로 직무감찰의 대상은 됩니다.
예. 예.
다만 이제 지금 구체적인 지금 위원님께서 지적하신 그런 사항들은 뭐 제 경험상으로 봐서는 그 감사로 접근해서 지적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부분이라고.
사회적인 논란과 정부의 권위와 품위를 떨어뜨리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뭐 근데 감사로
감사원장님, 여당 의원님들 질의의 요지가 전직 대통령은 감사의 성역이 아니다.
네.
원장님도 동의하시는 입장 같아요?
예, 뭐 감사 대상 된다면
예. 현 대통령은 어떻습니까? 감사의 성역입니까?
지금 현직에 계실 때는 직무감찰 대상이 안 되는 것으로 서로 저희가 지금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디에 근거가 있습니까? 그런 게? 수사나 소추의 대상은 안 되지만 수사 대상도 될 수 있고요.
이게 지금 저희들 직무감찰에 관련된 그 법 규정을 보면요.
법률에 그런 규정이 있습니까?
네.
대통령은 직무감찰 대상에 제외된다는?
그러니까 명시적으로 제외된다고 되어 있는 게 아니라요.
예.
직무감찰의 범위에 보면 저희들 24조인데요. 정부 조직법 및 그 밖의 법률에 따라 설치된 행정기관의 사무와 그에 소속한 공무원.
대통령실은 그거에 따라서 비서실은 거기에 따라서 설치된 행정기관이죠.
네, 맞습니다.
예, 행정기관에서
하지만 대통령은 여기에 정부 조직법에 의해서 설치된 건 아닙니다.
그 기관에서 대통령의 언행과 관련해서 지금 허위 발표를 하고 언론사에 대해서 압박을 하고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국군의 날 행사장에서 대통령이 제대로 된 의전 절차를 숙지하지 못해서 여기저기 방황하시는 모습, 이런 것들은 명백하게 대통령을 지금 잘 못 모시고 있고 과거 정부에서 볼 수 없는 현상입니다. 이런 것들은 직무감찰 대상에 해당이 되는 걸로 보이거든요.
대통령실은 뭐 기본적으로 직무감찰의 대상은 됩니다.
예. 예.
다만 이제 지금 구체적인 지금 위원님께서 지적하신 그런 사항들은 뭐 제 경험상으로 봐서는 그 감사로 접근해서 지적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부분이라고.
사회적인 논란과 정부의 권위와 품위를 떨어뜨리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뭐 근데 감사로 어떤 규정이나 저희들은 아무래도 잣대가 규정이나 법령이나 뭐 이런 걸 갖다 기준을 하기 때문에 그게 뭔가 위배돼서 이렇게 했다고 이제 해야 저희들이 좀 지적을 가능한데요.
아니, 전직, 현직이 무슨 차이가 있어요? 성역이 없다 그러면 똑같이 하시면 되죠.
아니요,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감사는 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문제가 있으면. 예, 그걸 확인하는 거예요. 사무총장님, 지금 증인 선서하신 계기를 통해서 우리 2019년 분당 차병원 사건 정리하고 넘어갑시다. 이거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당시에 경추 6, 7번이 골절당해서, 예?
예, 예.
여기에 대해서 의료과실이 있었고 본질은 잘못된 신고인 것이지 내가 거기서 술에 취해가지고 누구를 폭행하거나 뭐 폭언을 하거나 한 적은 없다라고 말씀하셨죠?
경추 6, 7번은 목의 역입니다, 의원님.
법사위 전체회의에서.
이거는 생명에 관련된 거고요.
법사위 전체회의에서 하여튼 본인이 그런 폭행한 사실은 없다라고 말씀하셨죠?
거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어떤 답변도 하지 않겠습니다.
또 증언 거부하는 겁니까?
사람의 생명과
그거에 대해 그 입장을 유지합니까? 그 사실이 있다고 번복하시겠습니까? 증언 거부하시겠습니까?
정은 거부하는 게 아니고요.
예.
거기에 대해서는 어떠한 답변도 하지 않겠습니다.
답변 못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은 사람 목배가 두 개 부러진 사람은 그 정신이 있겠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묻는 거 아닙니까? 억울한지를.
그걸 질문하시면 예의가 맞겠습니까?
그때 얘기한 입장을 유지하십니까?